안녕하세요. 오늘 취업에 의해 아마 제가 정상적으로 수업을 했다고 하면 오늘 이 영상을 찍는 날이 십일 주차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여러분들이 아마 굉장히 저 나른하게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뭐 당연한 거고요. 만약에 쉬는 시간이 없었다고 하면 반드시 휴식 시간을 가지셔서 계속 학기 말까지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초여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기온차가 심하고 뭐 엊그저께 보니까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뭐 전혀 예상치 못하게 눈이 오는 바람에 다시 겨울옷을 다시 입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우리 교재 책이요. 이 책에, 이 책의 백팔십구 쪽입니다. 그 갑자기 이제 헬릭스 경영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저도 이 헬릭스 경영이 뭔가 이렇게 좀 읽어봤더니, 어, 이미 우리 일상에 이런 경영 구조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게 백구십 쪽에 중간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자, 헬릭스 경영 구조에서는, 자, 백구십 쪽입니다. 중간쯤에 헬릭스 경영 구조에서는 리더 여러 명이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자, 리더 한 사람이 모든 것을 파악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렇-, 그래서 이 헬릭스 경영의 가장 큰 특징은 조직에서 리더가 여러 명이에요. 리더가 여러 명이고, 자, 직원을 관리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현재까지 제가 이런 구조를 겪어봤을 때 조직이 큰 조직은 아니고요. 소규모 조직, 그리고 임무가 분명한 조직이요. 뭐 언제까지 반드시 그걸 해야 된다. 뭐 작품을 제출해야 된다. 어떤 성과를 내야 된다. 아이디어를 뭐 상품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아주 정확한 목표가 있을 때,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가 있을 때 헬릭스 경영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러분이 이 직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직원인 나 한 사람이 자, 여러 명의 예, 사장님들에게 보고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보고를 할 때 듣는 리더 입장에서, 듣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말한 분야가 잘 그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좀 가려서 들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리더, 자, 사장의 독립성이 높고, 자, 직원에게 다양한 형태로 업무 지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직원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사장이 많고 직원이 하나이기 때문에, 자, 직원 한 사람에게 이런저런 것들을 다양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 직원이 만약에 일을 잘못해버리면 모든, 예, 리더, 사장들의 일정이 또는 작업에 차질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백구십일 쪽에 뭐 헬릭스 경영이라고 돼 있는 표가 있어요. 소규모 조직을 구성할 때 효율적으로 업무 분장이 가능하다. 자, <clears throat> 자, 이건 그런 겁니다.
옛날처럼 그 조직의 사장, 회장 한 사람이 모든 책임을 지는 형태에서 벗어났다는 게 일종의 장점이고, 자, 전문성이 높은, 독립성이 높은 사장들이 여러 명이고 그것을 조정하고 조율할 수 있는 직원이 의외로 소수인 경우가 바로 헬릭스 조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런 거, 이 강의자를 이렇게 분명히 적어놨습니다. 전통적인 피라미드 방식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리더가 한 명이고 이렇게 삼각형처럼 되어 있는, 자, 직원의 숫자가 아래로 내려갈수록 많은 전통적인 피라미드 경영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대로 가는 거고, 지금 이 책에서 얘기하는 헬릭스 경영은 또 그거대로 가는 겁니다. 자, 백구십칠 쪽의 두 번째 문단입니다. 자, 헬릭스 경영은 그 기존의 agile 방식을, 이른바 피라미드 형태의 조직을 버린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헬릭스 경영은 한 사람이 리더가 아니라 복수의 리더가 있다는 점이고요. 제가 겪어본 바로는 이제 이런 헬릭스 경영이 잘 유지가 되는 경우가 그 이백 쪽이요. 이백 쪽의 그림만 보세요. 그림에 그 사람 그림으로 돼 있는 이런 모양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프로덕트 오너라고 돼 있는 이렇게 명칭이 돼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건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해서 각각의 리더, 각각의 사장님들의 일정이나 계획, 그리고 진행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해주는 그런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할을 잘 해야만 이 헬릭스 경영이 잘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백이 쪽에 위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거기 보면은 브릿지 역할이라고 돼 있는 단어가 딱 하나 나와요. 브릿지 역할을 잘해야 성과의 질을 높일 수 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자, 이 프로젝트 매니저라는 단어가 이 책에서는 브릿지 역할, 자, 연결고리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헬릭스 경영이라는 게 뚜렷하고 세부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왜냐면은 그 직원을 많이 이렇게 직원들, 수많은 직원들에게 자, 한 명의 지시, 자, 리더가 지시를 하는 것보다는 그 역으로 각자 일 처리는 자, 리더들이 알아서 하고 어떤 연결고리 역할만 직원이 잘 만들어주면 되는 이런 헬릭스 조직이, 헬릭스 경영이 분명히 유용해요. 자, 그런데 그 이제 제가 이런 조직을 뭐 어느 정도 겪어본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은 이게 직원이 연결고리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리고 직원이 얼마나 명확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조직 설계가 참 필요한데, 이게 안타깝게도 이 직원의 역할을 좀 낮춰서 보면은 뭐 크게 뭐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왜 저 사람이 많은 돈을 가져가야 되냐, 왜 월급이 많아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헬릭스 경영, 헬릭스 조직 같은 경우는 별거 아닌 역할을 하는, 그 흔히 말해서 별거 아닌 것 같은 역할을 하는 그 연결고리를 하는 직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명확한 보상을 할 수 있도록 조직 설계를 잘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자, 직원 입장에서 여러분이 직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구의 지시를 받아서 어떤 일을 했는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어, A라는 리더가 지시한 일이 뭐, 무엇이고 B라는 리더가 지시한 일이 무엇인지 이거를 명확하게 직원이 구분을 할 수 있어야만, 그리고 구분해서 처리해야만 내가 나는 A라는 사장님한테는 이렇게 이런 일을 했고 B라는 사장님한테는 이런 일을 했고 뭐 C라는 리더에게는 이런 일을 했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했는지가 정확하게 예, 나, 그 나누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헬릭스 경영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 사장의 독립성, 뭐 사장의, 자, 사장의 자율성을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그 연결고리, 연결고리를 하는 직원의 성과를 정확하게 보상하고 측정해 줘야만 이 조직이 잘 돌아갑니다. 자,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율적인 연구조직, 뭐 언제까지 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뭐 여러분한테 이제 여러분식으로 얘기하면 언제까지 공모전에 내가 대회에 작품을 내야 된다. 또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이제 흔히 말해서 그 예체능 좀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제 스포츠 쪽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나는 선수예요. 나는 선수니까 오로지 경기에만 집중을 하겠다. 그러면 나를, 나의 모든 일정을 관리해주는 뭐 나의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돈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뭐 이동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숙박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관리해주는 일종의 매니지먼트는 자, 관리 그 하는 그런 회사는 따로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 다만 이 헬릭스 경영은 그 정도까지를 원하는 건 아니고 각자 알아서 일을 잘 할 수 있는 리더가 여러 명이고 이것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직원이 소수인 경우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뭐 미술 작품 같은 거, 특히 여기 또 음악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음악도 하고 미술도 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또 다른 것을 신경 쓰기가 쉽지는 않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오케스트라, 뭐 바이올린도 있고 첼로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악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여러 가지 악기를 다루는 그런 음악가들을 중간에서 조율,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매니저의 역할이라고 보셔도 저는 크게 틀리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헬릭스 경영, 헬릭스 조직은 이미 우리 일상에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경우입니다. 다만 이거를 이제 이렇게 말로 표현하고 누군가가 설명을 해주는 게 이제 좀 의외로 좀 새롭게 보일 수 있다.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헬릭스 경영에 대한 뭐 교재의 내용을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